그러니까 저도 욕을 먼저 배웠던 거죠.
어,
<laughs> 그때 욕을 안 했어야 됐었나요?
어, 아주 배워놔야 돼요.
네. 아무튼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제가 내 자신을 변호하려면은 언어를 잘하겠다는 생각이 정이 들어서 뭐 물론 학교 들어가는 것도 당연하고 학교 다 졸업하고 직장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언어가 안 되면 무조건 기회가 없거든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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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여튼 제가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laughs> 얘기를 들었냐면 독일에서 태어났냐는 말까지 들었어요.
음, 음,
근데 그 정도로 몰두를 한 거죠.
오,
이게 미친 듯이.
음, 머리가 좋으시네.
아니 머리가 좋다기보다는 아니 정말 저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사람이 이거는 앞뒤를 가릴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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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laughs> 그렇게 공부를 해서 그렇게 됐었는데 한국에 와가 오니까 쓸 일이 없잖아요.
네.
다 까먹어요. 언어는 어떤 수단이기 때문에 안 쓰게 되면 까먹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잊어버려요. 어, 음.
그래서 와, 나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죠.
근데 또 가끔 여행 가면 또 생각난다.
그리고 한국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몇 분의 독일 사람들 만났었어요.
네. 음, 네.
지금도 이제 아이팩 거기서는 독일어를 사용하니까 네, 네.
어, 어, 음. 아하, 그렇구나.
그래도 아, 그때만큼 못해요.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오페라를 하시고, 독창회도 하셨고, 했겠네요.
아, 네. 독일에서 한 10년 살고 그곳에서도 이제 오페라를 전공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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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러니까 일반 뭐 콘서트 아니라 예, 오펜슐레를 했어요.
오픈슐레? 음, 음, 음,
그래서 오픈슐레를 졸업하고 이제 거기서 체계적으로 막 배웠죠. 내 감정을 끌어내는 방법도 시작해서 어떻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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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연기가 좀 남달랐군. 같이 해보니.
아, 아, <laughs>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극장에서도 일을 했었고요.
<laughs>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일이 너무 좋았어요.
음,
적응을 하고 나니까. 근데 이제 한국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사인을 주셔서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이제 한국으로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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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 정착했던 곳이 대전이었는데 대전에서 우리 아이 낳자마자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였는데 또 마음을 주셔가지고 대전에서 서울까지 영산 오페라단
예, 예, 예. 음, 음, 어, 아하,
작게는 일주일에 한두 번, 많게는 네다섯 번씩 왔다 갔다 했어요. 그 어린 아이를 맡겨놓고.
어, 대전에서 왔다 갔다 하셨구나.
예.
어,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작품을 좀 그래도 여러 가지 했었죠.
음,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페라를 이제 하게 됐고, 근데 저는 오페라뿐만 아니라 다른 쪽, 다른 다방만 해도 되게 재능이 많은 사람이라
음, 음, <laughs> 예를 들어서? <laughs> 어떤 거?
그냥 다른 노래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트로트?
트로트도 잘해요.
<laughs> 트로트, 어, 한번 해봐요.
<laughs> 해볼까요, 한번?
<laughs> 한 소절.
음.
어. 어.
밤비 내리는 영동교를.
아, 이게 지금 이제 들어가는데, 줌인 들어가는데 지금 <laughs> 다 밤비.
아, 다른 걸로 해야겠다. 다른 걸로 해야겠네요.
어, 딴 걸로, 딴 걸로 알았어, 다시.
주현미 씨.
어, 주현미 씨로.
안 될 수 있어요. 목소리 바뀌어가지고.
음, 음.
<clears throat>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자, 이걸 성악으로, 성악으로. 이거를 성악으로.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음흠. 아, 대단한데. 예, 역시 끼가 대단하시다. 어휴, 난 못했을 거야. 이거 나중에 흑역사로 나오진 않겠지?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은 어떤 음악을 좀 하고 싶고 또 음악뿐만 아니라 음악 외적인 것까지 해서 계획 같은 거.
네. 네. 음. 저는 예전에는 이제 오페라 가수가 목적이었다면 지금은 제가 물론 오페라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네.
왜냐면 오페라가 줄 수 있는 딴 것과 다른 음악과 음악 장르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요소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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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을 너무 사랑해요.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한 계속 좀 이어가고 싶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제가 통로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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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재능이라는 것은 내가 가져야지 한다고 갖는 게 아니라 부여받아야지 자기가 소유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영원히 아니고 잠시.
네, 그렇죠. 음, 음.
네, 맞다고 그러네요. 전구도.
<laughs> 불이 들어왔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그 노래로 누군가한테 위로가 되고 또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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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찬양을 한다거나 아니면 저는 실질적으로 제 자랑은 아니지만 마음이 동하면 택시를 타다가도 그분께 노래를 불러주거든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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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음.
그리고 시장에서든 또 누구 어떤 분을 만나는 길에서 만나면
우리 서울대 이용훈 교수처럼.
그래요. 아.
<laughs> 음, 음,
근데 마음이 동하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희 남편은 되게 곤란해하죠. 왜 이래?
음, 음, 성령의 이끌림에 순종하는, 음, 음, 음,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저희 남편은 저랑 다르니까. 그렇죠. 제가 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이 주어지면 제가 이제 그렇게 해요.
음, 네.
실질적으로 이렇게 누군가가 마음을 나눠서 자기를 진정으로 노래를 불러주면은 그 사람은 그 힘으로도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 진정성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요즘 자살도 많은데 혼자라고 느껴졌을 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물론 저도 외롭고 힘들 때도 많이 있고 또 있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픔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좀 제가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좀 나누고 싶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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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저도 어디선가 노래를 한번 했었는데 노숙자 분이었었어요.
네네.
근데 그분들만 모인 자리에서 했는데 그 치료받고 하는 그런 병원, 다일천사병원이었는데 한 분이 또박또박 오더니 오늘 너무 잘 들었다고.
음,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내가 20년간 교회를 안 다녔었는데 당신 노래를 듣고 이제부터 교회를 좀 나가고 싶어.
음, 음,
졌다고. 그 얘기 딱 들으면서 나는 거길 가면서 아, 왜 이런 데로 와서 나 노래를 하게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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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냥 좀 순종은 했지만 약간 좀 마음이 그렇게 열려있지 않는 상태였는데 내가 무심코 한 찬양에도 이렇게 역사가 일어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네. 그럴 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내가 항상 기도하면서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 뭐.
그게 사실 사람을 살리는 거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영혼을 살리는 거지.
영혼을 살리면은 그 사람이 살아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죽었던 적이 있어서요. 영혼이.
아, 정말? 오, 들어왔어요.
깜짝이야. 지금은 살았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영혼이 죽었던 적이 있었고, 또, 그러니까 어떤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닥치면 그거를 그 전에 했던 방식대로 기도하면서 조용히 기다렸어야 되는데 젊고 혈기가 왕성하다 보니까 내 뜻대로 했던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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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그 양쪽의 결과들을 제가 다 경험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혈기로 했을 때는 당장 뭔가 되는 것 같았지만 끝이 좋지 않았어요.
음, 예,
그러니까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좀 네네.
맞아요, 맞아요. 특히 리더들은 더더욱,
더디고 느려지더라도 정말 그 방법 그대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그렇게 갔을 때는 모든 일이 잘 됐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지금 그걸 좀 깨달았고, 그다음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음, 음, 음.
저는 정말 죄인이에요.
<laughs> 갑자기 고백, 성사가 됐습니다.
네. 근데 저는 정말 죄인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예. 음, 음,
근데 오늘 또 예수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지만, 예수님이 저와 함께함으로 인해서 제가 정말 위대한 존재라는 것도 다시 깨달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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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지만 동시에 위대한 존재라는 것을 제가 늘 이제 생각하면서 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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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찬양 사역에 좀 집중하면서, 어,
찬양 사역도 집중할 것이고 또 이제 무대가 있을 때 그 무대에 대해서도 네, 네, 네 하고 싶어요.
어디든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뛰어가겠다. 음, 음, 음. 좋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묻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런 삶을 사셨으면 그 나름대로의 어떤 간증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드라마틱한 거 하나만 딱 하고 우리 마칠까요, 오늘?
네, 엄청 많죠. 네,
드라마틱한 거 뭐 하나 있을까요?
네, 되게 많은데
음.
고민이 좀 되긴 하네요. 어떤 걸 할까?
음.
그 얘기 할게요. 독일에 있었을 때 그때 제가 2010년도, 11년도 이쯤에 제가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정말 극장을 너무너무 가서 노래하고 싶었는데 그 일들에 대해서 막혀 있는 것 같았어요.
음. 네.
근데 기도하면서 하다 보니까 제 영성은 이제 풍부했고,
음.
그다음에 찬양의 깊이도 아주 깊었고 그런 시점이었는데, 저희 남편이 일하던 그 대학교에 교회가 따로 있어요.
음.
대학 교회가 따로 있었어요.
음.
근데 그 대학 안에 교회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예배 대학교의 그 목사님이 여기 그 지역 안에서 교회들을 돌아가면서 예배를 받는데 제가 어떤 콘서트에서 그 대학교의 목사님을 알게 됐고, 그래서 대학교의 목사님이 요한네스 키르셔라는 곳에서 예배가 있으니 나보고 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그러면 그때 누가 특송을 하냐 그랬더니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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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그럼 내가 해도 되겠냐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리 사실 거기에 관한 어떤 페이라든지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지 않는데 괜찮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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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정말 괜찮고 정말 찬양이 하고 싶어서 간다고.
음,
그래서 제가 아는 우리 당시에 같이 교회 다녔던 피아노 전공하시는 집사님이 있었는데 그분하고 같이 준비를 해서 그때 노래를 불렀는데 정말 다 끝나고 나서 그때 You Raise Me Up도 부르고 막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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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끝나고 나서 아주 정말 옷을 잘 차려입은 점잖게 생긴 독일 여자분이 오셨어요.
네,
중년의 여자분이 오셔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독일 사람들 감정을 잘 안 드러내거든요.
음, 음, 어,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Frau 장, 이제 제가 요트를 쓰기도 Frau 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Frau 양.
음,
내가 당신 노래를, 그러니까 내가 수많은 많은 가수들의 노래를 들었지만 오늘 당신 노래를 듣고 내가 치유를 받았다.
음, 음,
그러면서 갑자기 오프닝 때 알고 봤더니 그분이 미술 박물관의 관장님이셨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관장님이시니까 이제 오프닝도 있잖아요.
음, 음, 네,
시즌 오프닝 할 때 그때 저를 초대해가지고 노래를 시키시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개런티도 또 주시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좋은 마음으로 갔더니 그런 일이 열려서 그래서 그 오프닝 두 번째 때는 극장장이 왔어요.
열리고, 음, 어, 음, 네,
그래서 제 노래를 직접 듣게 된 거죠. 제가 오디션 가지 않았는데. 네. 하여튼 그런 일들. 근데 그때 제가 우리 지금 딸을 갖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좋은 제안이 있었는데 고사를 했죠.
음, 음, 아, 우리 극장에 들어와서 해라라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일단은 거기 극장에 제가 콰이어 게스트로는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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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여튼 그것도 있었죠. 그 자리에 제가 노래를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내가 원한다고 해서 그걸로 갖는 게 아니고 내가 준비되면 그 길로 내가 인도가 된다는 걸 알았어요.
음, 예, 예, 예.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예, 예, 예.
그것도 알았고, 그 다음에 세상 가운데, 삶 가운데 뭐가 더 중요한지에 대한 어떤 기준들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전에는 너무너무 막 그 소프라노 솔리스트로서 막 이름도 알리고 싶고 막 그런 욕심이 컸는데 그 아이를 어렵게 결혼 10년 만에 가지면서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일단 아이한테 충실했어야 됐으니까 하여튼 그런 것들도 있고 하여튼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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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상에 누워있는 분한테도 찬양했다가 그분이 반응한 그런 사람들 다 죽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경험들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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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앞으로도 좋은 노래를 계속 들려주시고 또 우리가 같이 협업하면서 <laughs> 협업하면서 <laughs> 예, 채널도 up 시키고 구독자도 up 시키고 <laughs> 한번 해봅시다.
네. Up. 네. <laughs> 옆, up! 하면서. 네네. 네. 네.
예. 자, 오늘은 소프라노 장승희 선생님의 코너였는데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이야기가 되었을 줄 믿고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믿습니다.
감사합니다.